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를 보려고 황도숙하는 것부터 찍고 있습니다.
Hatten alla var. Fullfest, fullfest hela dagen. Vete, mjöl från livets grottkvarn. Fullfest, fullfest hela dagen.
Thank you.
저는 오늘 판시판을 가보려고 합니다. 트램에서 본 풍경들은 정말 예술이었어요. 도착해서 한 번 더 케이블카로 갈아탑니다. 타자마자 감탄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, 진짜. 정말 끝도 없이 올라가는 케이블카 안에서 사람들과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
사파에서 만난 친구랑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짚라인 타고 내려가고 싶다고 <laughs> 제가 옆에서 격하게 공감하는 소리 들리시나요?
이거 짚라인으로 타고 가면 진짜 재밌겠다.
야!
드디어 판시판에 도착했습니다. 저는 이 경사 높은 600계단을 또 올라야 되는 줄 모르고 쪼리를 신고 왔어요. 저는 여기서부터 산을 탈 때마다 쪼리를 신고 가는 쪼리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. 한참을 걸으면서 사진 찍고 또 걷고 올라가는 내내 진짜 계속 감탄하면서 걸었어요.
또 풍경 보고 사진 찍고를 반복하다 보니까 정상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데요. 와, 진짜 저 모노레일 타는데 800원인가? 얼마 안 하거든요? 근데 그거 아끼겠다고 걸어 올라가다가 진짜 토할 뻔했어. 저거 그냥 꼭 타세요. <laughs>
네, 저는 판시판에 도착했는데요. <laughs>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. <laughs> 말투 왜 이래, 바보 같아.
여기 이 판시판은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서 맑은 날씨를 보면 오대가 덕을 쌓았다고 할 정도로 날씨가 정말 많이 변덕스러워요.
No, jump!
이렇게 정상에서 만난 사람들과 서로 사진을 찍어주며 놀다가 또 풍경을 보면서 같이 감탄을 합니다. 다음에 또다시 이곳을 간다면 저는 따뜻한 옷을 입고 해가 지는 것까지 보고 와야겠어요. 기억에 많이 남는 곳이었습니다.